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십일일 수요일, 팔월의 마지막 날, 염, 어, 책 읽는 부자 아빠, 거룩한 부자를 꾸는, 꾸는 홀리리치의 긍정확언을 시작합니다. 네, 오늘은 제가 너무 존경하는 이지성 작가님의 꿈꾸는 다락방 투입니다. 어, 원도 되게 유명하고 투도 유명한데요. 특별히 이분의 최근에 나온 일만 킬로미터 북한의 실정과 선교에 대한 얘기인데 이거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지성 작가님 책은 저도 이분을 잘 몰랐거든요. 영상에서 봤을 때는 그 유튜브 보면은 막 달러 얘기하시고 주식 얘기하시고 하니까 <laughs> 그쪽으로 자꾸 가길래, 근데 그 이유가 일만 킬로미터에 나옵니다. 꼭 한번 보시길 바라고. 네, 이 꿈꾸는 다락방을 제가 이천칠 년에 처음 소개받았지만 처음 실제로 읽은 건 너무 늦게 읽었어요. 왜냐면 이게 뻥이라고 생각했어요. 마음에 믿은 대로 다 이루어졌다는 얘기하는 게 그냥 동화 속에 나오는 것 같고 영화 속에 나오는 것 같고 노력도 없이 뭐 하는 거냐 하는 생각에 그냥 어 그런 얘기 있구나 하고 그냥 흘려들었는데 결국에는 읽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절대 가짜가 아닌 거를 왜 알게 됐냐면 수많은 부자와 그 리더들의 책을 제가 독파를 하기 시작하면서 독서를 구 개월째 막 하면서 알게 된 거는 그 부자들이 했던 행동들을 종합해놓은, 취합해놓은 책이었던 거예요. 꿈꾸는 다락방이. 그러니까 그 실제로 실현했던 부자들, 실제로 이루었던 사람들이 하나같이 똑같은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걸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특별히 투에 있던 점 중에 제가 왜 되게 좋아하냐면 이번엔 집합 무의식이라는 얘기예요. 집합 무의식. 무의식 속에 있는 우리의 정말 오래 쌓인, 나도 몰랐던 너무 오래 쌓인 불안과 부정, 부정하는 마음, 안 믿어지는 거, 이런 나쁜 마음들이 너무 많이 쌓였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뭐 앞으로 큰 인물이 될 것이다, 큰 꿈을 가져라, 뭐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성경에도 나오지만 안 믿어지는 거죠. 이분이 마침 어, 이 무의식을 얘기할 때 켈리 최도 똑같이 얘기를 했거든요. 켈리 최 회장님도 무의식이 안에 너무 많이 쌓였기 때문에 이걸 바꾸도록 그 시, 바뀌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그 시간을 가지라고 하는 거죠. 믿으라는 거죠. 고, 고 작가님이, 고명환 작가님이 맨날 그 예언적 완료형 합격했다! 부자 됐다! 하면 내가 처음에 안 믿다가 스캔을 하면서 어, 이 사람이 진짜 부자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열정을 불어넣어서 그럼 독서를 하게 하든가 더 열정을 준다 그랬죠. 오히려 내가 우울해하면 우울할 만한 거리들을 주고. 그러니까 우리 무의식이 너무 많이 부정적인 쌓여있으면 뇌가 안 믿어요. 처음에 긍정확언 해도. 그런데 이걸 계속 바꿔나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베스트셀러 됐던 그 스토리가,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요. 성경의 얘기를 조금 했어요. 여기 보면은 예수님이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만일 믿음이 한 겨자씨만큼만 있으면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기라 하여도 옮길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인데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산을 명하면 산 저리 가! 뭐 옮겨진다는 거예요. 저는 이거 평생 봤는데도 솔직히 그냥 넘겼어요. 솔직히 안 믿어지고 이게 뭔 소린가 했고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일. 그리고 막 이걸 갖고 다르게 해석하는 분들도 얘기 들었는데 너무 이거 이지성 작가 해석이 뭐가 와닿냐면요.
겨자씨만한 게 엄청나게 작은 건데 이 믿음이 있으면 다 세상을 바꾼다는데, 그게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무의식을 얘기한다는 거였다는 거예요. 무의식. 그러니까 우리가 겉으로는 뭐 산아 옮겨라 뭐 해봤자 내 속에 안 믿는 거 알죠? 그, 그 이상으로 더 많이 숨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긍정확언을 엄청 외쳐도 정말 많이 숨어져 있는 무의식 안에는 부정적인 그 불신이 있기 때문에 이게 오래 걸리거든요. 그렇다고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진짜 예수님 말한 믿음은 이거가 무의식까지 다 백 퍼센트 장악이 된 믿음으로 바뀌어버린 그 믿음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까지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어, 우리가 어, 인간이 동물이 아니고 정신적인 존재고 영적인 존재라. 이분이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이 영적인 에너지, 이 믿음이 필요하기 때문에 알엔브이디 공식이죠. 이분이 얘기한 거 Realization equal vivid dream, 생생하게 꿈꾸면 이루어진다. 이거를 이분이 기도를 바꾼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하는 기도를 어, 하나님 뭐 베스트셀러 작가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이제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로 바뀐 거예요. 완벽하게 상상하면서 그 베스트셀러 책이 딱 꼽혀 있고 어, 교보문고의 종합 베스트셀러에 꼽혀 있고 이걸 상상하면서 굉장히 그냥 취미 수준이 아니라 어, 인생을 걸고 알엔브이디를 하기 시작했고, 이분의 기도가 이제는 어, 해주세요가 아니라 아, 주님 베스트셀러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막 상상 백 퍼센트 거의. 어, 그러니까 이미 이루어진 걸 선포하면서 기도했더니, 근데 결론은 그렇게 해서 마침내 진짜 베스트셀러 된 거, 어, 를 꾸, 어, 꿈을 이루어줬고 이분이 베스트셀러가 됐지만, 이분 얘기는 그거예요. 어, 하나님이 그래도 긍휼히 여겨서 <laughs> 기도 응답하셨지만 이분은 기도의 힘 외과 알엔브이디의 힘 외에는 이게 이루어질 수 없었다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이분은 이 공식을 외치는 동안 무의식이 완전히 긍정으로 바뀌기 위해서 행동도 계속 바뀌었다는 거예요. 계속 그냥 상상만 바뀐 게 아니라 상상도 온 힘을 다해 했고 그리, 그렸고 행동도 그에 따라서 베스트셀러의 삶을 사는 거예요. 어, 그래야 내 안에 있는 어, 집합 무의식, 무의식의 불신이 다 바뀌니까. 되게 오늘 얘기가 좀 어려워 보였지만 우리 안에 무의식이 너무 많기 때문에 안 좋은 게 여러분이 저도 그렇고 계속 외쳐도 자꾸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온다는 거. 이게 패턴이 저도 사, 사십 살 동안 마흔 살 동안 이걸 반복했기 때문에 금방 안 되는 거예요. 이걸 아시고 어, 긍정확언을 외칠 때 이게 시간이 걸려도 괜찮다. 그러니까 해보자. 그러면 어느새 생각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우리가 바뀌고 있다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 나는 책 읽고 나, 어, 사람을 돕는 지혜롭고 거룩한 부자가 됐다. 이. 난 외벌이에 다자녀는 아니지만 우리 딸 어린이집 등록 길이 열렸다. 정직하게 사는 게 답이다. 삼. 우리 아들 딸 어릴 적부터 하나님 인격적으로 만나서 자기 길을 멋지게 찾아갔다. 사. 내가 다닌 회사를 모두 행복하고 프로답게 일 잘하고 독서 경영하는 넘버원 기업이 됐다. 어, 오. 나는 자상하고 젠틀하며 리더십과 권위를 가진 아빠 남편이 됐다. 육. 난 올해 일천만 원 십일조 내년에 삼천만 원을 해냈다. 칠. 나는 매달 백만 원 어, 내년에 오백만 원씩 후원해냈다. 나미비아 선교 갔다. 하나님이 열어주셨다. 내가 나를 뽑는 회사는 나미비아로 보내주셨다. 길이 열렸다. 더 많이 계약해냈다.
어, 어, 팔. 난 헨리 나원처럼 강의와 글쓰기 모두 잘하는 강사이자 작가가 됐다. 구. 나는 그래서 올해 전자책을 발간해냈다. 내년엔 종합 베스트셀러 일 위가 됐다. 내년엔 삼 년 안에는 전세계 베스트셀러 돼서 삼십 개국 언어로 퍼져 나갔다. 타이탄의 도구들 이겼다. 십. 전세계 테드랑 토크쇼 등 영어로 강의 다녔다. 십일. 실력과 영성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인도자 됐다. 어, 십이. 영어랑 칠 개국어 마스터에서 소통 전문가로 쓰임 받았다. 십삼. 오 년 안에 도서관과 예배당 지었다. 십사. 칠 년 안에 강남 건물 두 채 얻어서 착한 임대료로 사람들을 무조건 도왔다. 십오. 올해 유튜브 이만 명, 내년에 오십만 명 찍었다. 십육. 블로그, 카카오 브런치, 인스타그램 모든 곳에서 인플루언서가 됐다. 십칠. 아들, 딸 어릴 적에는 어, 공감 능력과 창의력을 기르는 많은 몸으로 하는 활동과 사색을 하고 독서를 한 후에, 독서, 운동, 글쓰기를 한 후에 스마트폰, 게임기 같은 전자기기는 하나님이 적합한 시기를 알려주셔서 제대로 샀다. 십팔. 남을 돕는 이로운 일을 위한 세사와 아이템은 넘치게 뗐다. 십구. 내년까지 주식부동산 경제영어 마스터에서 뒤처지지 않는 재테크 전문가 됐다. 이번 주일 어, 증권 투자 권유 대행인 백 퍼센트 백 점 합격했다. 그리고 구월 이십사일 투자 권유, 어, 펀드 투자 권유 대행인 백 퍼센트 합격했다. 이십. 내년부터 축구 선교를 시작했다. 음바페 만났다. 이십일. 모든 긍정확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게 한 도구가 됐다. 하나님 은혜 주옵소서. 하나님 어, 거룩한 뜻을 이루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거룩한 부서의 뜻을 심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